프리로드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여기 여자친구랑은 딱 한 번 헤어졌다가 다시 만나야 돼요. 안 그러면은 아마 끝까지 가기가 조금 힘들 겁니다. 오래 사귀기가. 그러니까 여기는 어 한번 후닥거리 아주 그냥 열심히 싸우고 헤어졌다가 다시 만나야 돼요. 그래, 그래서 그런 운이 조금 있어요. 그것만 잘 넘기고 나면은 아마 오래 갈 겁니다. 그리고 어 여자분이 고집이 좀 많이 세네. 음, 그 고집은 처음에 좀 꺾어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자친구랑 얼마나 됐나요? 얼마 안 됐으면은 아마 처음에 조금 고집 센 거는 조금 맞춰가야 될 겁니다. 아예 영어님이 맞추든지 아니면 꺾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해야지, 아니면 힘들어집니다. 그리고 내 사주가 일단 여자들이 없는 사주가 아니야. 그래서 여자친구는 항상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어, 이 여자친구 만나시려면은 딱 받들든지 아니면 나한테 맞춰달라고 하세요. 그렇게 안 하시면은 오래 못 갑니다. 아셨죠? 그리고 궁합은 그렇게 한번 딱, 어, 합, 어, 싸우는 거 말고는 괜찮습니다. 근데 한번 정말 진짜 많이 싸워야 돼요. 그래야 길게 갑니다. 아시겠죠? 그 고비가 한번 있습니다. 그 고비는 잘 넘기시는 게 현명한 방법일 겁니다. 그리고 바람살이나 뭐 이런 거는 괜찮으니까 그렇게 하시고, 여자친구 고집 많이 세요. 혹시 이길 수 있어요? 아, 그렇구나. <laughs> 얼마 안 됐네요. 고집 많이 세요, 사주에. 그러니까 처음에 잘하세요. 아니면 아예 맞춰, 맞춰줘야 돼요. 궁합은 잘 들어있으니까 어, 한번 잘 사귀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. 근데 한번 고비가 있어. 그 고비만 잘 넘기시면 돼요. 자, 됐습니까? 감사합니다. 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올려주시면 됩니다.